안녕하세요. 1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부산시 수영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거래가 큰 폭으로 줄면서 서울 아파트 시장의 상승 동력이 한풀 꺾였습니다. 상당수 집주인들이 버티기에 들어간 상황이지만 대출 규제 강화와 기준금리 추가 인상 등에 따른 수요자들의 관망이 시장에 더 강하게 영향을 미치는 분위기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정치와 경제적으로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어서 움츠러든 매수 심리가 쉽게 회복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한동안 거래 침체가 계속되면서 상승폭이 축소되거나 하락하는 지역들이 속속 등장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선거를 앞두고 정비사업 활성화와 광역교통망 개발 등 공약이 발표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상승 흐름을 유지하는 등 주택시장의 혼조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수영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39.4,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안양 동안구, 수원 영통구, 수원 권선구, 광명시 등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 지역이 확산되었습니다. 서울 매매 0.05%에서 0.03%, 서울 전세 0.08%에서 0.06%, 경기도 매매 0.03%에서 0.03%, 경기도 전세 0.04%에서 0.00%로 변동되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3% 상승률을 보이면서 0.0%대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을 유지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0.03% 상승을 기록했으며 전세는 0.00% 보합세입니다. 경기도 매매 변동률을 살펴보면 안양 동안구, 수원 영통구, 수원 권선구, 광명, 화성시, 고양 일산서구, 구리 등 하락한 지역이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인천 매매는 0.09%, 전세는 0.06% 낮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3.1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수영구 전체 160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362개로 지난주 대비 30개 증가하였습니다. 5개 단지에서 매물 5건이 가격을 올리고 14개 단지에서는 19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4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민락동 이편한 세상광 안비치의 102동 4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5억에서 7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1단지의 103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억에서 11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2단지의 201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억에서 9억으로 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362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22개, 60.35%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381개, 27.97%, 동일 매물은 43개, 3.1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21.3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95개, 80.4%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7개, 9.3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24개, 1.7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25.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수영구 160개 아파트 단지에는 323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63개 평형에서 50.46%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0.96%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0.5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수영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2단지 평단가가 5,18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4단지 평단가가 4,952만원으로 2위, 남천동 협진태안 평단가가 4,587만원으로 3위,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3단지 평단가가 4,409만원으로 4위, 이어서 수영동 현대, 남천동 유비치, 광안동 광안자이, 광안동 광안아트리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시 수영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5억보다 38.46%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0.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3층이 20년 10월 31일 10.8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민락동 이편한 세상 광안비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5억보다 26.32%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2층이 21년 9월 23일 7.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민락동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66억보다 25.0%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5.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3층이 20년 10월 31일 10.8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광안동 부산 광안 쌍용의 가디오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39억보다 24.01% 저렴한 10.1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3층이 21년 11월 15일 11.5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광안동 부산 광안 쌍용의 가디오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39억보다 23.86% 저렴한 10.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3층이 21년 11월 15일 11.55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